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십팔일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경신일입니다. 그죠? 흰 원숭이가 나타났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앞으로는 철학자로서 어, 절대 빚내서는 하지 말고요. 예, 돈벌이에는 다들 관심이 있지요. 아, 그래서 주식시장이 요즘 뜨거운데요. 아, 거기서 참고될 만한 사항들 또한 이렇게 아, 종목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 그 테마를 아, 이런 식으로 움직이겠다, 뭐 이런 것도 어, 짚어드릴까 합니다. 요즘 손님들 오는데 다들 관심이 많더라고요. 예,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겠지요. 아, 그러나 이 순환매를 잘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예, 빚내서 하지 말고 무리하지 않으면 용돈벌이는 충분히 되리라 봅니다. 아, 그죠? 아, 지금 시대는 어떻습니까? 아무래도 사람을, 아, 노동법이니 뭐 그죠? 노란봉투법이니 어쩌고 저쩌고 이재명이가 뜨드니까 아, 로봇이 뜨고 있지요. 아, 당분간은 현재 로봇이 많이 떠왔고요. 이 순환매란 것은 이쪽을 한번 갔다가 저쪽을 한번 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죠. 며칠은 또 반도체, 아, 반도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뭐 삼성전자, 아, 제주 반도체, 한미 반도체 이런 데 있죠. 이런 순환매들이 그 중에서 아무래도 리스크가 적은 것은 대장주들이 아무래도 리스크가 적죠. 대장주는 삼성전자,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아, 그런데 이제, 아, 그, 아, 그에 앞서서 요즘 주식시장이 뜨거우니까 이재명이가 지가 잘해서 뭐 주식시장이, 아, 코스피 사천이 어쩌고 저쩌고 오천까지 간다고 했는데, 제가 옛날에 그 뭐 대통령 선거할 때 지가 대통령 되면은 오천까지 올라간다. 이게, 이게 이제 그 소발에 그죠? 아, 지잡기로 맞아 들어가가지고 지가 잘해서 그런 생각이 되는데요. 지금 대만이나 일본이나 그죠? 이쪽이 전부, 아, 주식시장이 다 호황입니다. 돈이 갈 데가 없는 거죠. 전쟁이 일어나고 막 이렇게 시끄럽고 불안하니까 금값이나 달러값이나 주식으로 몰려서, 예, 그게 소발의 지잡기로 맞아서 그렇지 이재명이 지가 잘하는 거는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게 또 시대적으로 로봇이 뜨니까 뭡니까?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지령을 하면은 이, 이 로봇은 몸이고요. 에이아이는 안에서 머리에서 지령을 하는 그런, 예, 쉽게 쓰면 그런 거죠. 지금 두뇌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또 뭐 로봇은 몸이란 말입니다. 몸을 움직이는 것은 에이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손발이 움직이고 허리가 있고 무릎이 있고 이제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로봇 기술들이 많이 있는 거죠. 아, 거기서 이제 당분간 노란 봉투비 나면서, 어, 근래 한 몇 달은 로봇이 좀 많이 떴고요. 아, 며칠 전부터는 이제 이 차 전지라 해서 지난달에 구월 달에 그 전기차가 가장 많이 팔렸답니다. 아, 그래서 한 일주일 전부터는 이제 이 차 전지 쪽이 좀 많이 뜨고 있는데요. 아, 여기 가까운 예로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어, 포항지에는 이제 그, 어, 에코프로 그룹인데, 에코프로가 있고 에코프로 비엠이 있고 뭐 한 두 개가 또 더 있습니다. 머티도 있고 뭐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포스코 홀딩스, 퓨처엠, 그죠? 또 포스코 뭐 디엑스 뭐 이렇게 저 대구 쪽에는 엘엔에프 뭐 이런 쪽이 있는데요. 아, 이쪽에 대장주는 뭐 코, 에코프로와 또 엘엔에프, 그죠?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어, 에스디아이 뭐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죠? 그래서 당분간은 다음 주에는, 아, 당분간은 한 일주일 정도는, 아, 이 차 전지로 움직이지 않을까, 그죠? 미국에서도 가장, 아, 이백만 대의 전기차가 팔렸다네요, 구월 달에. 아, 그래서 그 중에서 또 좀 알짜 기업을 소개해 드린다면은 엘엔에프 쪽이 아마 또 여러 가지 생산 기술이라든가, 아, 또 좋은 기술을 개발하고, 아, 생산을 또 많이 하고 수익을 많이 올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짜 기업이 좀 엘엔에프 좀 인기 있는 거는 포항 지역에 에코프로 쪽이 인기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이 두 개 회사가 가장 대표적인 거죠. 옛날에 에코프로는 백만 원 이상까지 막 오르게 해서 포항 지역에 난리가 나고요. 그 참 붐이 이런 적이 있었는데요. 또 그 다시 뭐 그만큼은 아니지만은 제이의 에코프로 시대가 좀 오고 있다. 예, 저 팔봉쌤 집하고 상당히 가깝거든요. 아, 그 옆에 또 저 기도처도 있고 에코프로 저 옆에 텃밭도 있거든요. 아, 거기하고 굉장히 가까워서 에코프로 회사를 제가 좀 잘 압니다. 그죠? 그 회장이 이동채라는 회장이죠. 그죠? 아, 그 사람이 주를 거의 약 구십 퍼센트 이상 갖고 있는 그런 주가 돼서, 아, 그래서 뭐 특별히, 아, 리스크가 없고요. 미국의 현지 공장도 지어놨고, 어, 그죠? 다른 데도 또 뭐 이런 현지 공장도 지어서 아마 앞으로 생산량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올라가리라 봅니다. 이것을 우리가 순환매라 그러죠. 순환매는 뭡니까? 반대초, 반도체로 한 일주일 움직였다가 로봇으로 움직였다가 지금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 차 전지로 움직였다가 그 다음에 또 뭡니까? 그, 저, 저, 의약품, 그죠? 머리 나는 거, 살 빠지는 거, 이런 게 참 관심이 많지 않습니까? 아, 이런 거, 그죠? 그런 데를 약간, 그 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서비스업이죠. 서비스 쪽으로, 그죠? 요즘 식당에 가면은 이 배달해주는 그 로봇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얘기도 나올 겁니다. 이 새끼야, 니 로봇, 로봇보다 뭐하나, 그죠? 아, 이런 얘기, 그죠? 저라 이 정치하는 인간들 보면 로봇보다 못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로봇은 시킨 말이나 잘 듣죠. 이 인간들은 말도 안 들어요. 가르쳐줘도, 예, 대묵지도 못해요. 그죠? 대가리에 등기 없으니까 뭐 대묵지는 못한, 못한 거는 당연하겠죠. 어릴 때보다 돌상놈들이잖아요. 맨날 데모하고 깡패짓 하다가, 그죠? 화염병 던지고 불 지르다가 뭐 국회의원 돼가지고 장관직 이러니까네 대가리 든 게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원래 떡잎부터 포가 나는 거거든요. 어릴 때부터 세 살 버릇이 여든 가는 거죠. 그죠? 이재명이 부터서 어릴 때부터 뭐, 예, 뭐, 안동 못에, 그죠? 안동댐에 못에 뭐가 있니부터 해서 끊임없이 지금 뭐가 문제가 일어났고, 여자도 몇 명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 중에서 이제 어, 그죠? 김현지가 나오고 김부선 씨가 나오고, 그죠? 김혜경이는 중간에 찡기가지고 이석증이 대가리가 아프고요, 그죠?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어, 그죠? 옛날 치고 여자 관계 복잡하고, 그죠? 이 참 어릴 시절에 좀, 그죠? 안 좋은 인간 치고 잘 된 인간 별로 없는데, 그죠? 억지로 저렇게 대놨지만은, 아, 트럼프 대통령이 끝까지 이제 목을 조는 거죠. 그게 삼천오백만, 어, 삼천오백, 아, 오백억 달러죠. 그걸 현찰로 이제 투자를 해야 그러니까 우리나라 그런 여기, 여력이 없죠. 한 오천억 정도 있다고 얘기하면 사천억 뭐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요. 그 현찰로 갖고 있는 게 이제 국채로 갖고 있고 실제 달러 보유라는 건 없다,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달러를 갖고 올 수가 없으니까, 그죠? 어, 트럼프는 퍼스트, 그죠? 아메리카는, 그죠? 자기 미국 우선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재명하고는 대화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관세도 목을 못 갚고 포항 지역에 관세 오십 퍼센트 이러니까 포항 지역이 죽을 지경이죠. 그래서 그번에 이제 에이펙에 오긴 온대요. 이재명이 만나지 않고 시진핑하고 이제 경주에서 삼십일 일 일 일 이렇게 오는가 봅니다. 그건 확정됐는 것 같고요. 거기서 두 사람이 무슨 합의를 하고 이재명이는 안 만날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재명이는 그것 좀 만나려고 지금 별의별 생쇼를 다 밑작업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이제 오려고 이제 뭐 관세 협상 하는데 그 보따리 안에 팔봉쌤이 뭐 오래전부터 윤석열 어, 대통령의 어, 제가 십이월 달에 석방을 맨날 예언을 해왔잖아요. 그게 현실로 다가올 수도 있다. 지금 뭡니까? 이 쇼츠 영상에 보면은 이미 공소장에는요, 내란 이런 게 빠져 있답니다. 그 검사가 봐도 택도 없는 거죠. 또 윤석열 대통령 아들이 지금 하는 이재명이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평생 오랫동안 대대로 대통령 해물라고 내란해라, 내란을 일으켰다. 이게 저 주 팩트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이 뭐 아가 있습니까? 그죠? 강아지 때문에 평생을 하겠습니까? 물려줄 자식이는 이재명이는, 그죠? 생쇼를 다고 또 김현지 아도 지하라 하는 소문 있잖아요. 자식 있는 사람은 욕심에서 물려주라 했지만 강아지밖에 토리하고 강아지밖에 없는데 물려줄 게 뭐 없는데 그렇게 욕심이 많겠습니까? 그분은 대학 시절부터 사법고시 할 때도 남의 초상 가지고 시험 못 친 적도 있고 자기가 뭐 술값을 다 내고 이런 사람이래요. 그래서 아, 저 사람은 욕심도 없는 사람이, 예, 이 우파에서 이 그때 인간이 없어서 마땅한 이재명이 일길 사람이 없어서 대통령을 초빙하는 거죠. 어, 추미애가 춤을 추면서 띄워줬는 거죠. 그죠? 요즘은 또 서영교가 뛰어서, 그죠? 이준석 방통위원장이 뛰듯이 그렇습니다. 이게 숭어가 뛰면 꼴뚜기가 뛰고 망둥어가 뛰는 거죠. 그런 현상이 지금 일어나는 겁니다. 아, 그래서 결국적으로 에이펙에서는 뭔가 보따리를 가져올 수밖에 없고 협상을 하지 않으면은 우리나라 관세 지금 문제가 되고요. 아, 모든 경제가 침체하고 금값이 어제도 손님이 왔는데 요 앞에 바로 포항의 죽도시장 앞에 아, 살아가니까 한 군데 팔기는 파는데 팔십팔만 원에 판다고 합니다. 팔봉선생님이 백만 원 간다 했잖아요.
백만 원이 곧 현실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그죠? 달러는 천사백삼십 원을 그죠 순위하고 앞으로 그걸 실제로 천사백삼십 원이라는 것은 이 현지에서는 이천 원이 넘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 되면은 우리 지갑은 그죠? 돈을 벌어도 돈 가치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주식의 일부 주식은 빚내가 절대 하지 마시고 용돈이 있으면 아, 다음 주에는 이 차 전지 제가 이제 이런 것을 얘기를 해 드리겠다는 겁니다. 그죠? 아, 그래서 이 빙 둘러서 이렇게 꼭 집어서 어떤 제품, 어, 상품보다는 요런 것들이 다음 주에는 대세가 될 거다. 한 일주일에 열흘 정도는 앞으로 이 차 전지가 대세가 될 거고요. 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에 또 로봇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돌 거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은 이 차 전지, 로봇, 반도체가 순환매로 이렇게 한 일주일 돌아간다고 이렇게 돈이 일로 갔다 절로 갔다. 그 미국 사람들 그죠? 저 외인들이 대장주만 산다는 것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로봇의 대바 대장주, 그죠? 반도체의 대장주, 또 이쪽에서 대장주 이런 걸 사는 거죠. 그래서 이 시시한 잡주는 이 외인들은 잘 안 삽니다. 그죠? 그러면은 대장주를 사놓으면은 아, 잘 빠질 염려가 없는 거죠. 아, 그래서 아, 이 차 전지의 대장주는 에코프로, 엘엔에프, 그죠? 에스디아이, 그죠? 그 다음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 뭐 이런 것이 대표, 대표적인 거고, 반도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삼성전자 이것이 대장주가 되겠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런 걸, 그 다음에 이제 로봇에는 로보티즈, 그죠? 뭐 이런 게 대장주가 아닐까 이렇게 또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대장주는 또, 어, 또 많이 또 잘 빠지지가 않죠. 그 또 큰 리스크가 없어요. 이 잡주들 사천 원, 오천 원짜리 이런 것들이 빠질 때도 많이 빠져버리고요. 또 오를 때도 그렇게 큰 소문이 아니면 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뭐, 아, 주식 전문 채널 있잖아요. 천배 오르면 만배 오른다 이렇게 떠드는 그런 자들 얘기 절대 믿고 하지 마십시오. 이 손님들 그런 거 얘기 듣고 해서 손실 본 사람이 많습니다. 그죠? 무엇이 주식하고 뭐는 많, 많지면 많질수록 커지거든요. 아, 그래서 아, 절대 종잣돈으로 이렇게 조금 하는 것이 도움이 돼요. 왜냐하면 나라가 전쟁이 시끄럽고 이럴수록 돈이 갈 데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에 불이 나는 거지요. 이재명이 잘해서 그런 거는 절대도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토요일이고 경신일입니다. 그죠? 간여지동의 날이고요. 오늘 쥐띠는 좋습니다. 만사형통이 좋은 소식이 듣고 소문, 좋은 소문이 들리겠습니다. 그죠? 소원성취가 되고요. 아, 소띠도 오늘 그죠? 무난한 하루가 되지만은 아, 금전거래는 주의하시고요. 아, 그렇습니다. 범띠는 차박이나 해외 크루즈 여행, 저 제주도나 어디 놀러 가시는 분 많이 있겠고요. 토끼띠는 원진살이 있네요. 그죠? 오늘 입 조심하시고 구설수로 주의하시고요. 포항 지역에도 밤새 비가 지금 이슬비가 또 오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비 온데, 아유, 비 온 데가 많죠. 어제 또 독감이 유행한답니다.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러나 빗길에, 그죠? 비 올 때는 맨발 걷기는 효과가 더 좋습니다. 자, 용띠는 만사형통입니다. 취업, 승진, 매매 다 좋고 건강이 좋아지는 하루가 되겠네요.
자, 뱀띠도 그죠? 오늘 모든 일이 원활합니다. 그죠? 이사도 수술도 건강도 좋습니다. 연애도 좋네요. 자, 닭띠도 만사 형통입니다. 좋은 하루가 되겠고요. 자, 뱀띠, 말띠, 양띠들은 그죠? 오늘 귀인들이 나타나는 그런 운입니다. 그래서 뱀띠, 말띠, 양띠 분들은 오늘 금전운이 좋을까 복권 한 줄 사보시고, 마침 오늘 비 오는 날 그죠? 저녁이 추첨날이잖아요. 늘 말씀드리지만 팔봉생 영상에서 보시는 분은 앞으로 복권 당첨이라든가 소원 성취가 많이 되리라 봅니다. 어제도 소처 영상에 보시면 제가 이 문모 대왕릉에 갔다가 온 거를 많이 올려놨거든요. 소처는 일, 분 미만짜리가 많이 올라가 있죠. 그런 영상에 보면 제가 가는 곳곳을 많이 올라 있습니다. 물론 트로트 노래도 같이 싣는 것도 많이 있고요. 아, 그런 보는 거 재미도 솔솔하실 겁니다. 아, 그래서 오늘 뱀띠, 말띠, 양띠 분들은 복권 한 줄씩 사보시고, 살 때는 한 줄만 사도 되죠. 아, 될라 하면 한 줄만 해도 됩니다. 한 장 다 안 사도 됩니다. 예, 그죠. 천 원어치만 사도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자, 원숭이띠, 닭띠는 오늘 좋은 소식을 듣고, 어, 개띠는 오늘 그저 문서운이 있으니까요. 어, 그저 논밭전지가 팔리고, 그저 물려받는 것도 생기겠고, 자식들이 용돈 주는 일도 생기겠습니다. 자, 돼지띠도 만사 형통입니다. 모든 일이 원활한 하루가 되겠네요. 건강도 좋고요. 오늘 전체 전국적으로 비 오는 날이 이런 날 다리 둥둥 걷고요. 맨발 걷기 하시면 특히 비염, 탈모, 그죠? 이 몸속의 염증에서는 맨발 걷기가 최고입니다. 그죠? 천천히 걸으셔도 됩니다. 또 관절이 안 좋으신 분은 가서 벤치에 이렇게 우위 있고 우산 쓰고 앉아만 계셔도 맨발로 이 땅을 대도 활성산소가 빠져나갑니다. 그죠? 그래서 몸에 정전기 많으신 분, 그죠? 이런 분들 꿈자리 짓고는 분, 특히 잠을 잘 못 주무시는 분은요, 맨발 걷기 하면 최고입니다. 그죠? 하루에 한 삼십 분만 걸어 보십시오. 잠이 언제 드는지 모르게 수르륵 잠이 듭니다. 그죠? 그렇게 해보시고요. 자, 오늘은 앞으로 주식시장의 어떤 흐름 기양하실 거 좀 제대로 알고 하시고, 또 순환매를 잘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은 영원히 오르는 주식도 없고 영원히 내려가는 것도 없잖아요. 얘들이 며칠 올랐다 며칠 빠졌다가 돌고 돌거든요. 그거를 잘 활용을 하시면은, 아, 종잣돈으로 일하시면은, 어, 그죠? 용돈 벌이는 되고 반찬값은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팔봉쌤입니다. 건강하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내일 일요일 뵙겠습니다.